강상청풍, 맑은 바람. 거실이었던 이곳은 제2전시실로 청아한 쪽빛의 작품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1970년대 후반 쪽빛이 본격적으로 등장하게 되면서 도가적 선비정신을 화폭에 담아냈습니다. 간원에서 남정이 그리다. 언덕 위에 노란 옷을 입은 소년이 앉아있는 산수 풍경화입니다. 전경, 중경, 후경이 모두 표현된 3단 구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맑고 푸른 빛의 버드나무가 선의 경계 없이 종이에 번지듯 표현되어 있으며 채색의 농담만으로 맑고 선명한 색을 표현하여 박노수 화백의 독창성이 잘 드러나는 작품입니다. 1980년 말에 남정이 그리다. 여러 그루의 소나무가 화폭에 나열된 가운데 왼편 상단에 뒷짐을 진 선비를 배치한 산수풍경화입니다. 청아하며 맑은 쪽빛으로 소나무의 잎사귀를 선연법으로 표현하고 1980년대 초반 작품에 구사한 탄력있고 힘있는 필묵선이 사용되었습니다. 왼편에 분홍색 도포를 입고 먼 곳을 응시하며 서 있는 선비가 있습니다. 흰 여백으로 표현한 공간과 쪽빛의 소나무, 분홍빛의 대담한 색조가 대비를 이루며 작품의 현대적인 세련미를 더해줍니다. 무언가를 보고 있는 것 같으면서도 사색에 빠져있는 것 같은 선비의 모습을 감상하며 그림 속의 인물이 나였다면 어떨지 상상하며 생각해보시는 거 어떠신가요? 1984년 여름에 남정이 그리다. 언덕 위에 우뚝 솟은 나무가 화면 전체에 자리 잡은 산수풍경화입니다. 하단의 언덕 옆에는 말을 탄 선비가 배치되어 있고 우뚝 솟은 나무 뒤편으로 험준한 기세의 산등성이가 병풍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언덕과 나무 둥치에는 가늘고 탄력 있는 필선으로 구사된 반면 뒤 풍경으로는 부드러운 필선이 사용되었습니다. 박노수 화백의 청색과 활달한 필치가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쪽빛의 색감 어떠셨나요? 눈이 시리도록 맑고 푸른 군청색이 선의 경계 없이 종이에 번지듯 표현된 모습은 작품을 더욱 생동감 있게 보이게 합니다.